다시 시작해볼게요. 예, 이거는 지금 그냥 공이 떨어지고 이렇게 좌우를 이동해서 이게 농구공을 피하는 그러한 느낌으로 그냥 6학년 수준에서 게임 같은 형식으로 좀 만들어 봤는데요. 뭐 코드는 보시면 사실 별로 어렵지 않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농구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시계 같은 경우에 애들끼리 그냥 게임인 만큼 이제 승패를 가를 수 있도록 해놨고, 그래서 그냥 이 처음에 농구공이 10만큼 이제 계속 반복하면서 떨어지는데, 만약 이 아래쪽 벽에 닿으면 이제 X축이 마이너스 230이면 왼쪽 끝, 그리고 이 플러스 230이면 거의 오른쪽 끝이거든요. 그리고 Y축은 가장 위쪽에 한 135 정도 되는데 이쪽 랜덤한 위치로 이동해서 똑같이 또 이게 계속 이동 방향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형태고요. 그리고 만약 이제 이 뛰는 사람이에 닿으면 이제 초시계가 정지하고 뭐 이제 모든 코드를 멈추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뛰는 사람은 제가 이제 좌우로만 움직이도록, 이게 원래는 이제 사방에서 나오고 이제 총알을 피하는 우주선 같은 걸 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이제 안 돼가지고, 그래서 일단 농구공에 닿을 때까지 오른쪽 키를 누르면 이동 방향을 10만큼 이동하면서 모양을 계속 바꿔주고, 이제 왼쪽 화살키는 마이너스 10만큼 이동해서 이제 좌우로만 움직일 수 있도록 일단 만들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